자, 다음 삼 번. 원기둥과 원기둥의 전개도를 보고 각 부분의 길이를 알아보시오. 자, 원기둥이 있는데 원기둥 밑면이 반지름이 사네요. 그리고 옆면의 가로의 길이가 팔이네요. 그쵸? 그러면 이걸 그대로 전개도에 표시한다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높이와 같으니까, 예. 아, 세로의 길이는 옆면의, 옆면의 세로의 길이는 원기둥의 높이와 같죠. 그러니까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밑면 똑같은 거예요. 밑면의 반지름은 사 센티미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알아야 되는 게 옆면 가로의 길이는 어, 밑면, 밑면의 둘레의 길이, 길이와 같았죠. 근데 밑면이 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즉 원 둘레의 길이는 원주였죠. 자, 우리 일 학기 때 배웠던 것도 기억해 봅니다. 원주는 원 둘레의 길이죠. 어떻게, 어떻게 구합니까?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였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주어진 게 반지름이었어요. 근데 지름은 반지름 곱하기 이였죠. 그러니까 식으로 구해보면은 반지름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점 일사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는 팔이 되고 팔에다가 삼 점 일사를 곱하면은 얼마가 됩니까? 예, 이십오 점 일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답은 이십오 점 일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핵심은 옆면의 가로의 길이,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의 기, 아, 가로가 아니네요. 예, 죄송합니다. 세로죠. 이렇게, 아, 가로가 맞습니다. 아, 선생님이 왜 이러죠? 예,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 즉 원주, 원이니까 요 길이와 같게 된다는 거죠. 여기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원 둘레의 길이와 같다. 원주와 같다. 원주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다. 그런데 여기 나온 것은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반지름 곱하기 이를 해야지 지름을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